반갑습니다. 저는 원광대학교 원불교학과 서원관에서 예비교무들과 함께 공부하는 김동인 교무입니다. 사람답게 잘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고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습니다. 반드시 하지 말아야 될 일을 유념해서 지켜가는 것이 바로 계문 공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문 공부는 원불교의 처음 입교에서 남녀노소 누구나 받아 가지는 공부인데요. 저는 계문 공부야말로 대종사님께서 마음병 치료약으로 저희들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몸과 입과 마음으로 짓게 되는 모든 악습들을 제거하는 마음병 치료약 계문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진급하고 또 모두가 행복하고 자유롭게 살아가는 공부인 되길 염원하면서 계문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대종사님께서 열반에 드시기 전에 가장 많이 부촉해 주신 말씀이 바로 계문 공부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계문을 등한히 여기는 무리가 앞으로 나올 것인데 계문을 범하는 자는 곧 나를 멀리한 자라고 하셨습니다. 계문을 잘 지키는 사람은 곧 나와 함께 있는 사람이니 삼십 계문을 특히 잘 지키라는 대종사님 부촉의 말씀을 생각해 본다면 삼십 계문이 마음으로 잘 받아 공부해야 될 중요한 공부 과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종사님께서는 열반 전 원기 이십칠 년에 개성교당을 방문하셔서 당시 교무님이셨던 항타원 이경순 종사께 계문에 대한 특별한 지도를 당부해 주셨습니다. 계문을 잘 지키면 지옥문이 닫힌다는 법문이신데요. 교도님들께 특별히 계문을 잘 지키도록 가르쳐라 당부해 주십니다. 계문을 범하고 죄받는 형상을 활동사진으로 보여주어야만 정신을 차릴지 모르겠다 하시면서 계문을 잘 지키면 지옥문이 닫힌다는 대종사님의 법문을 마음에 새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계문은 하지 말라는 공부이긴 하지만 계문이야말로 방종을 절제해서 참다운 자유를 원하는 사람들이야말로 바로 계문을 잘 지키는 데서 참 자유를 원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교도님들과 함께 앞으로 총 다섯 번에 걸쳐서 계문 공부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할 계문 공부는 첫 번째, 대종사님께서 주신 마음 치료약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자 합니다. 오늘 시간에는 계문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계문은 왜 지켜야 되는지, 원불교 계문의 특성은 무엇인지, 계문의 교리적 이치와 형성 과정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계문은 원불교 교도들이 지켜야 할 계율입니다. 계율은 불교에 귀의한 사람이 몸과 입과 마음에 의해 일어날 수 있는 일체의 악을 방지하기 위해 지켜야 될 규범을 말합니다. 원불교에서는 이 계문을 총 삼십 계문을 주셨는데, 그렇다면 이 계문은 왜 지켜야 되는가? 먼저 악습을 고쳐서 항마 입성하게 하는 초보적인 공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있는, 알게 모르게 있는 악한 습관을 고쳐서 항마한다. 요즘 젊은 청년들에게는 항마력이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하는데, 물론 저희들이 여기에서 말하는 항마는 악마의 유혹을 극복하고 악마를 항복시킨다는 산스크리트에서 비롯된 말입니다. 나를 유혹하는 모든 마구니들을 극복해서 성인의 대열에 들어서게 한다는 굉장히 중요한 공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시적 그 통제, 하지 말라는 그 계문을 지킴으로써 정말 참다운 자유로운 인간이 되게 하는 공부가 바로 계문 공부입니다. 세 번째는 인과적으로 볼 때 악행을 끊고 선행을 하여서 세세생생 괴로움 고를 여의고 행복한 낙을 얻게 하는 것이 바로 계문 공부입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볼 때는 우리들 각자 각자가 바른 습관과 바른 생활을 통해서 평화 사회를 유지하게 되는 것이 바로 계문 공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원불교 계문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원불교 계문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총 삼십 계문으로 굉장히 조문 하나하나가 간소화되어 있고 대중적으로 지키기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삼십 계문이 한꺼번에 다 주시는 것이 아니라 공부 정도에 따라 계문을 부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들이 처음 입교했을 때 몇 계문을 받았죠? 맞습니다. 바로 십 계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공부가 순숙돼서 특신급에 오르게 되면 또 십 계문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더 공부를 잘하게 돼서 법마상정급에 오르게 되면 또 십 계문을 받게 되어 있죠. 한꺼번에 삼십 계문을 다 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 공부의 정도에 따라 계문을 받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이 계문은 시대와 생활에 적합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급 십계문을 받으셨을 때 연고 없이라는 계문, 맞죠? 다섯 개 조목이나 있었습니다. 연고 없이라는 말씀은 까닭 없이 또는 특별한 이유 없이라는 말씀입니다. 계문이라고 해서 모두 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반드시 꼭 지켜야 되는 것이 아니라 개인에 따라서 특별한 이유나 까닭이 있을 경우에는 조금 너그럽게 봐주는 조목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가장 기초 단계인 보통급에서는 연고 없이 조목이 다섯 개 조목이 있고요. 특신급에서 또 법마상정급에서 각각 한 조목씩 되어 있습니다. 원불교의 교법은 시대와 대중화, 생활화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들으셨을 텐데 이 계문에 있어서도 시대에 맞게, 대중에 맞게 생활에 적합할 수 있도록 내어주신 것이 우리 원불교 계문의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계문의 교리적 위치에 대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른쪽에 위치한 그림 보셨나요? 교리도. 교리를 간략하게 그림 그려주신 것이 교리도인데, 원불교 계문은 진공묘의 수행문 사막 공부를 하기 위한 작업취사 과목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 계문은 제삼 수행편 십일 장 계문에서 삼십 가지의 조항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법의등급 제십칠 장에서 공부 정도에 따라 계문을 수여함을 밝히고 계십니다. 제육 장 일기법에서는 기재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계문은 바로 원불교 공부인으로서 수행을 잘 해가는데 원만한 인격을 양성하는데 반드시 해갈 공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계문은 원기 십 년 천구백이십오 년에 초창 교단에서부터 훈련법에서 일기조사법을 통해서 처음으로 밝혀주셨고, 순서와 작구의 변화만 이어졌지 원기 이십팔 년, 즉 천구백사십삼 년 불교정전에서 최종 확정되어 수록된 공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계문의 교리적 위치를 조금 전 설명했던 법의 등급과 연관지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보통급에서 특신급, 법마상정급, 법광항마의 출가의 대각여래의까지 공부인의 수행종들을 여섯 가지 등급으로 말씀하신 것이 법의 등급인데, 이 법의 등급의 아래 단계인 보통급, 특신급, 법마상정급에서 각각 십 계문을 주시고 계셔서 이 계문이야말로 해당 법의의 공부를 도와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후 법광항마위부터는 심계를 주셨는데요. 왜 법광항마위부터는 계문이 없냐는 질문에 대종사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법광항마위부터는 첫 성위에 오르는지라 계문을 따로 주시지는 않지만 안으로 속 깊게 공부하면서 심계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원불교 공부인으로 부처님과 같은 큰 인격을 갖추게 되려면 삼십 계문과 심계를 통해서 속 깊게 마음 공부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종사님께서 주신 마음병 치료약 삼십 계문을 통해서 우리들 모두가 행복하게 공부할 것을 다짐하면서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